아, <laughs> 샷이걸.
오늘 힘든 하루 되겠네.
아, 힘들어. 예.
그대로 꽂고 퍼트 해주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캡틴 골프의 캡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전민규라고 합니다.
아, 오늘은 우리 전민규 챔피언님을 상대로 제가 18번 홀까지 승부를 가져가는 걸 제가 목표로 삼아서 가보겠습니다.
매치 플레이 경험은 별로 없거든요. 오늘 재밌는 플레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여기 전민규 챔피언님이 먼저 티샷을 하고 제가 후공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날씨도 좋고 촬영도 잘 될 것 같습니다.
챔피언에 대한 예우입니까?
예, 제가 줄 수 있는 유일한 예우죠. <laughs> 먼저 칠 수 있게. 초구 엄청나죠, 형님?
고마워.
형님 화이팅 하시죠.
<laughs>
파이팅.
Good shot.
내가 생각한 대로 안 가네.
근데 RP 좌측 갔는데? <laughs> 어?
제일 좋은 자리. 뭐 넘어가면 잘못하면 지뢰밭이 많아요.
아.
오늘 힘든 하루 되겠네.
<laughs> 170m입니다. 오르막. 오, 오, 오.
올라갔겠는데?
우와.
형님 공에다 마크를 억수로 많이 하셨네.
이 멀리서 봐도 내 공이라는 걸 딱 알 수 있게.
Good shot.
아, 밀렸어요.
아하. 나는 여기 카트 맞고 나간다 했는데 이게 좋아졌네? 이야, 붙었다 이거. 들어갔다.
Nope.
우와. <laughs> 대박.
Nice 파.
감사합니다.
아이고, 힘든 첫 홀이 됐네.
나이스.
아.
세이브. 야, 전국 랭킹 안에 있는 사람들은 이 퍼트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진짜.
여기도 약간 우측이 좋아요. 티샷이. 좀 티샷이 방카 왼쪽 뒤쪽으로 가면 그린이 안 보입니다. 피니시가 안 보여서 상당히 세컨 하기가 어려워요. 여기서는 약간 우측. 그러면 훤히 보입니다, 그린이.
마음대로 너무 잘 치는 거 아닙니까?
아유, 오늘 페이드가 좀 나긴 나네. <laughs> 오늘 페이드 안 나는 날은 저는 지는 날입니다.
아, 페이드 안 나는 날은?
네.
그럼 오늘 페이드 나는데?
페이드 나니까 열심히 쳐보겠습니다. Good shot! 이거 제일 좋은 자리입니다. 어차피는 뭐 누가 갖다 올려놨네.
이야, 맞네.
진짜 예쁘게 갖다 올려놨네, 누가.
이야, 이런 걸 찍어줘요. 이런 거.
응?
누가 이거 올려놨다.
누가 올려놨네.
이야.
나는 갖다 넣어놨네, divot에다가.
와우. 나이스. 내려온다. 오! 들어갔다. 와! 샷이걸! 샷이걸! 우와!
아, 잘 쳤다는 생각은 들었는데, 아, 이렇게, 예, 놀래갖고 들어갈 줄 몰랐습니다.
놀랬어요. 저도 놀랬어요.
예.
나 이거 안 하고 가면 안 되나?
자, 화이팅!
세컨 치고 안 들어가면 바로 옆으로 가요.
아니, 진짜 공을 치기 싫게 만드네. 저도 그러면 이거를 노려보겠습니다.
요것도 흘러 들어가면 좋아요. 버디 오케이 드리겠습니다. 우리 캡틴님도 한 1.5에다 붙이셨는데, 요번으로는 좀 아깝게 됐습니다, 우리 캡틴님.
아, 이 매치 플레이다 보니까 의미가 없는 버디 퍼팅이 돼서 이 버디 퍼팅 오케이.
네. 네. 연습 한번 하시죠.
아, 그럴까요?
<laughs> 네.
아, 나이스!
나이스 버디.
야, 원래 이래가 이겨야 되는데, 야, 참.
슬픈 버디. 쓸데없는 건 잘 들어간다.
쓸데없는 거 잘 들어간다, 쓸데없는 거.
아, 힘들어. 오늘도 좀 힘든 하루가 되겠네요. 360도 진짜. 아니, 홀 가는 것도 계속 도는 것 같아. 어지러워 죽겠네 진짜. 여기도 봐.
360도 삥 돌아요.
어이봐 이봐 이봐. 또 돌잖아. 어떻게 이번 홀이라도 가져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이번 홀에는 형님한테 예, 전체분님한테 구찌 좀 해야 되겠습니다. 언니, 구찌 준비되어 있나요?
우와!
벙커인디? 넘었다.
넘었으면 뭐 해저드 아니면 살아있을 겁니다.
오.
살았대?
넘어갔대.
넘어갔대? 저 살았으면 이제 세컨은 참 편한 자리입니다.
야.
난 잘 안 넘어가는 거리인데 오늘 또 캡틴하고 친다고 힘들어가네. 90%는 살았습니다.
아, 진짜요?
네.
초가 살았습니다. 야, 완벽한 나이에 가 있네요.
아, 넘어가나요? 아, 제가 가지 말라는 벙커로 또 갔습니다. 왜 예상은 빗나가지 않을까요?
진짜 360도 캡틴하고 안 맞다. 세월 도는데 왜 이리 힘드노?
오, 너무 많이 간다.
Good shot.
조금 잘라요?
짧진 않았어요.
제가 붙이는 걸로 목적을 두고 쳐보겠습니다. 아, 전민규 챔피언님 지금 퍼트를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림을 그려야 됩니다.
예, 지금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우측도 봐야 되고 뭐. 내리막도 봐야 되고. 퍼팅 잘합니다.
짧네. 짧아. 비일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캡틴 워낙 퍼터가 좋아서.
아니, 좌측에 있죠.
캡틴님 언니한테 저렇게 물어보는 거 처음 봅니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이야, 또 이래 3홀까지 오면서 two down이 되는 건 또 처음입니다.
실력 발휘를 할 겁니다. 지금 아직 몸이 덜 풀리신 것 같아요.
대구 내려갈 때 울면서 내려갈 거든.
네.
<laughs>
Good shot. Wow.
짧은 것 같아요. 아까 우측을 밀려서
안 좋은 생각이 자꾸 드네요. <laughs>
올라. 나이스. 나이스. 조금 굴러가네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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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는 꼽아주세요.
어?
왜 이렇게 잘 굴르지?
이거 모르는데? 야, 우리 전민규 챔피언님이 또 재밌게 가는 걸 아네.
왜 이렇게 잘 굴르지?
어!
이렇게 붙이나요?
<laughs> 야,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야, one up을 이렇게 합니다. 벙커 세이브로. 파3 형님 일부러 three putt 했죠?
아니에요. 너무 늘라 그랬어요.
예?
진짜 늘고 싶은 마음에.
아, 진짜?
네.
아,
영직이 불라고 버디에서.
숨통을 끊어보려고?
그렇죠.
아, 호수를 빼보네.
이게 여기서는 아마 우리 캡틴은 저 벙커를 넘기는 게 제일 좋을 겁니다.
네.
그러면 지뢰밭에 딱 가 있습니다.
아, 진짜?
괜찮습니다. 오!
괜찮은데요?
비슷하게 갔어요.
오!
아니
아니, 나랑 똑같이 가는데?
얘기를 해야 되니까.
아, 얘기를 해야 되니까.
네.
일부러 그러면 슬라이스를 냈어, 난.
아까 롱홀에서 찢어지니까 바로 보기하잖아요.
야. 아, 맞네.
네.
아, 그래서 일부러 따라왔다, 캡틴을.
네. 아유, 그래, 같이 가야지.
아, 같이 가야 되는구나.
네.
잔디가 뽀송뽀송하네.
사이좋게 잘하있네 오늘. <laughs> 자,
제가 먼 것 같은데요.
깊이? 핀 쪽에서는 더 머니까.
네.
먼저 치지.
아, 멀리 왔는 그 사람은 전대요.
멀리 오면 뭐합니까? 저기 남의 쪽 들어가서
네.
원하신다면 내가 먼저 쳐도 좋고, 나는 먼저 치는 걸 더 좋아합니다.
아, 그래요?
네.
그렇다면 제가 먼저 치겠습니다.
네. 네. 짧아 보여요.
올라가라! 아, 저기 안 좋은 것 같은데.
와, 이것도 짧다.
자,
이것도 짧아, 짧아, 짧아.
아, 저한테 코스를 알려주려고 지금 계속 같이 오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가지 마라, 저기 가야 잔디가 많다.
너무 소심하게 쳤네요.
옆면에 맞았는데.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아니, 우측에 있어.
아니, 시합 때도 안 물어보는 나이를 자꾸 물어보네요. 오늘 긴장 많이 했어요? 어우, 카메라 맞을라.
세이브! 세이브!
아우, 퍼터 좋아요, 퍼터 좋아. 방카 보고, 그때 보고 우리 페이드 딱 치는 게 최고 좋습니다.
네. 페이드?
그래서 너무 많이 가면 내리막 걸려서
위험해요?
200m만 쳐도 솔직히 별로 남는 게 없는데, 그래서 툭 쳐놓겠습니다. 일단.
자!
아, 이거 빼.
벙커 있다!
그러니까 나 벙커를 못 넘은 것 같은데 넘었다 그래서. On은 on.
아니, 들어갔는 것 같아. <laughs> 기세에 꼽혔는 것 같아. 아니, 나 5분에 가다가 섰다니까?
오케이는 받겠지 뭐.
야, 이거 샷, 아니,
화이팅!
감사합니다.
샷 이글 두 방이면
여기서 접어야 되는 거예요?
캡틴 잡아야 된다. 오케이 드리겠습니다.
어?
나이스 버디.
자, 이거 하나 넣으세요.
아, 이걸 또 넣어야 되네요. 이 뭐 진짜 산 넘어 산이네.
야, 매치 플레이 타입인가 내가? 가시죠. 벌써 우측으로 갔습니다. 거리는커녕
의미 없는 버디 퍼팅했는데.
쫙 짧아. 올라갔나?
왼쪽.
네.
그렇죠. 이거 어떻게 맞는 소리가 좀 이상했는데요. 아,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어떻게 여기서 치시겠습니까? 나가서 치시겠습니까? 여기
여기서 칠게.
연습하세요.
네? 맞는데.
고! 고! 고!
아, 이것도 짧았어.
이야, 야, 이거 내하고 안 맞는 것 같아요. 이 터가 내하고 안 맞다. 집에 가고 싶다. <laughs>
아, 지금 좋잖아요. 벚꽃도 피고.
그러니까 날씨도 좋고 다 좋은데 집에 가고 싶네.
전 챔프님은 지금 어깨를 뒤로 제끼셨어. 이제 반쯤 내려놨다 지금.
아,
<laughs>
오늘 우리 캡틴이 참 편안하게 해주네요.
<laughs> 나이스 버디. 오. <laughs> 나이스.
저는 이게 19년도부터 깃대를 꽂고 퍼트해도 되잖아요.
나이스. 네. 네.
그러면서 내가 퍼트가 상당히 좋아진 것 같아요.
아, 기대를 꽂고.
깃대를 꽂고.
3 다운인데 두 홀 남았습니다. 그래, 예, 전반 두 홀 남았는데 둘 중에 한 홀만 따라가서 <laughs> 2 다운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반도
네, 욕심 없이.
좀 매치가 이렇게 좋은지 몰랐습니다. 이 매치 재밌네요. 이게 뭐 바람이 없고 그러면 이게 two on이 되는 홀입니다. 그러면 제가 딱 보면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3up이니까 도전을 해보겠다.
네.
야, 예, 저는
우리 캡틴은
틀렸습니다. 아, 이게 너무 몸이 많이 빠지네. 잡아놓고 못 때리네. 네? 같이 가시죠.
아니, 저기는 안 따라가도 되는데, 아, 네, 진짜.
사이좋게. 또 같이 가네.
같이 가네. 굳이 같이 안 가도 되는데.
계속 같이 가는데 결과는 지금 한 개를 뻥 넘었죠.
난 넘어왔네.
빵카통 맞고 넘어왔어. 빵카 맞고 나왔어.
이야, 힘이 있네. 힘이.
와우. 여기 8번 홀 롱홀 그린은 3단으로 되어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때 지금 2단 위에 딱 있습니다. 요거는 저는 저만의 또 공략법이 하나 딱 있습니다. 저 자리는.
아, 진짜요?
네. 2번 홀이 생각이 살짝 납니다. <laughs>
아, 이걸 했는데? 오! 들어갔다.
와! 샷 이걸!
이야.
이것도 비슷하게 치면 됩니다.
아, 진짜요?
네.
그럼 위로 쳐서 내려오면,
그다음 또 3단까지 올라가면 안 되고, 네. 살짝 크면 싹 내려옵니다.
살짝 가르쳐주면 안 되겠어요?
그러니까 살짝만 컸다가 핀보다 올라갔다가, 네.
내려오면, 아, 진짜. 우측. 잠깐만요.
살짝 더 왼쪽으로 갔어야 더 좋은 것 같기도 한데
저도 가보겠습니다. 나는 안 내려가고, 아, 챔프님은 내려가고, 이게 진짜 얘 주인을 알아보네.
주인을 알아보네.
아우. 어우, 들었어. 아까비. 3 다운으로 넘어가나요?
근데 어제 3up에서 또 변수가 생겼으니 이런 건 듣지 말아야겠어. <laughs> 형님 너무 여유 있다.
변수가 생겼어. <laughs>
Good shot. 아이고, 우측 내려갔어.
94m.
한호 가져가나요? 짧아요. 오!
아! 예! 오! 오케이. 우측이 있나? 살짝. 살짝 맞아요. 오케이. 똑바로. 너무 어려워요. <laughs> 360 진짜.
안으로 올라오면 골프 주위에서 그렇게 많이 봐요. 이 골프장이.
아, 역시 오케이 줘볼까요?